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지역난방공사 이천이십삼 년 신입직원 채용설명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인사교육부 서영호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깨끗한 에너지로 세상을 따뜻하게 라는 슬로건 아래 다시 도약하는 한난, 따뜻하고 깨끗한 에너지 파트너라는 비전을 공유할 이천이십삼 년 신입직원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진행되는 채용 설명회는 이 부로 구성이 되어 일 부에서는 한국지역난방공사 소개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채용 정보에 관해 다루고, 이어서 이 부에서는 한국지역난방공사 최근 입사자 및 현업에 계신 직원분들과 함께 채용에 관한 유익한 정보를 듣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 옆에 홍보 담당자분이 나와 계신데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부에서 뉴미디어를 담당하고 있는 이세미 대리입니다. 홍보부는 회사의 경영, 사회공헌 등 활동들을 언론과 매체를 통해 대외에 알려 회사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이미지 제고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계신 걸로 이해가 되는데요. 지원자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공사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사는 집단 에너지 공급을 통해 에너지 절약과 국민 생활 편익 증진을 목적으로 설립된 에너지 공공기관입니다.
집단 에너지라는 용어가 좀 생소한데 혹시 어떤 의미일까요?
집단 에너지는 열병합 발전소, 첨두부하 보일러, 신재생에너지 시설 등 대규모 에너지 생산 시설에서 생산된 열과 전기를 공동주택, 빌딩 등 다수의 사용자에게 공급하는 것인데요. 따라서 지역난방공사는 열병합 발전으로 열과 전기를 동시에 생산하기 때문에 전기 위주의 일반 발전 대비 에너지 이용 효율이 삼십사 퍼센트 높은 선진화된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일반 발전소와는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네요. 그럼 공사는 혹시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네, 공사는 삼송, 강남, 분당, 판교, 동탄 등 열세 개의 수도권 지역과 세종, 광주, 전남, 대구, 양산 등 여섯 개의 지방 지역에 열병합 발전소를 구축 운영하여 집단에너지 공급을 지속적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아, 공사의 위치가 전국적으로 있네요. 본사는 분당과 판교에 있고요. 그러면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주요 사업은 어떤 게 있죠?
네, 집단에너지 핵심 사업인 지역 냉난방 사업과 전력 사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신재생에너지 사업과 해외 사업, 그리고 알앤디 사업까지 확대하여 종합에너지 전문 기업으로서 사업 구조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또 친환경 설비 개최를 통해 친환경 발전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업을 하는군요. 한국지역난방공사니까 아무래도 지역난방이 핵심인 것 같은데 지역난방의 혹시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일까요?
네, 지역난방은 아파트, 오피스텔 등 공동주택 단지에 개별 보일러를 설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고 타 난방 방식에 비해 합리적인 비용과 우수한 사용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네, 요즘 안전이 대두되는 만큼 개별 보일러가 없으면 위험 요소가 줄어 좋을 듯 합니다. 친환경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신다고요?
신재생에너지는 지역난방 시스템과 연계할 때 가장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에너지원이고요. 폐기물 소각시설에서 나오는 소각열과 쓰레기 매립지에서 나오는 매립가스 등 폐에너지를 회수하여 지역 난방 열 생산에 활용하며 태양광 설비와 연료전지 사업을 통해 국내 최고 수준의 에너지 이용 효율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말씀에서 공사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지네요. 마지막으로 그럼 가장 중요한 한국지역난방공사 인재상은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 공사 인재상은 Next Energy Leader, 즉 미래 에너지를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인재인데요. N은 New Expertise, 전문가를 지향하고, E는 Ensuring Future, 미래를 준비하고, X는 Excelling Responsibility, 책임감을 갖추고, T는 Timely Agility, 혁신을 거듭하는 에너지 리더의 인재를 채용하고 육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내용의 회사 설명을 들으니 한국지역난방공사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알게 되었고요. 더불어서 이세미 대리님의 애사심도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회사의 기본 정보와 인재사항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이어서 채용 담당자가 직접 전해드리는 채용 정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채용 담당자분을 모셨는데요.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지역난방공사 인사교육부에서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송현재 과장입니다. 이번 채용 설명을 통해 채용 정보를 아낌없이 전달하는 한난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볼게요.
채용 정보를 세세하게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이번에 채용 전형 등 개선 내용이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대표적으로 어떤 점이 개선되었을까요?
네, 전형 단계별로 대표적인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입사 지원 시 기술직 경우 필수 자격증 제한이 폐지되면서 입사 지원 기준이 완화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서류 전형의 경우에는 자격증 및 외국어 가점제가 도입이 되어서 역량 있는 인재들로 필기 전형 대상자가 가려질 예정이에요.
아, 그래서 홈페이지 사전 공개를 통해 지원자들의 입사 지원 준비 기간을 확보해 주셨던 거군요.
네, 맞아요. 사전 공개로 인해 조금이나마 지원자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했거든요. 그리고 필기 전형 결과에 대한 정보 공개 내용은 매년 지속적으로 개선이 되어서 올해 모집 분야별 합격선, 그리고 전체 응시자 점수 분포 이 부분을 추가로 공개할 예정이에요. 또한 비수도권 필기 시험장을 확대하여 지방거주 응시자 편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도 생각해보니 필기 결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지 못했던 것 같은데 해당 정보 공개를 통해 필기 응시자들에 대한 배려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면접 전형은 개선된 점이 있을까요?
네, 마지막으로 면접 전형은 평가 방식이 추가되어 삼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원자의 면접 기회 확대로 필기 전형 의존도를 조금이나마 덜고 있어요. 이 부분은 후에 면접 전형 부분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군요. 그럼 전형별 개선 이외에도 혹시 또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네, 올해는 취업 취약계층인 장애, 기초생활수급자, 북한 이탈 주민, 다문화 가정의 자녀, 가점을 상향하여 좀 더 실효성 있는 채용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채용에 많은 신경을 쓰신 게 보이네요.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채용의 세부적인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채용 일정부터 알아볼까요?
네, 먼저 입사 지원서 접수는 팔월 이십사일 열한 시부터 팔월 삼십일일 열한 시까지로 되겠고요. 이후 필기전형 응시 대상자 발표는 구월 십일일, 필기전형 응시는 구월 이십삼일, 면접 전형은 시월 십육일부터 진행이 되어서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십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 이십칠일에 임용이 되어서 한국지역난방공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채용 일정을 미리 확인해서 입사 지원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겠고요. 그러면 채용 규모와 모집 분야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번 신입직원 채용 예정 인원은 총 마흔한 명이고요. 대졸 수준인 일반 분야 서른한 명과 사회형평 분야 여섯 명, 고졸 수준인 고졸인재 분야 세 명, 마지막으로 전문직 분야 한 명, 이렇게 네 가지 모집 분야로 진행하게 돼요.
다양한 모집 분야가 있네요. 혹시 분야별로 지원 자격 제한 같은 게 있나요?
기본적으로는 흔히 생각하시는 학력, 전공, 연령, 성별이나 스펙에 대한 지원 자격은 없지만 분야별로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먼저 사회형평 분야를 말씀을 드리면 보훈 장애를 대상으로 보훈의 경우 국가유공자 법률에 해당하는 보훈 대상자, 장애의 경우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등록한 장애인으로 구분되어 고졸인재 분야의 경우에는 전문대나 사 년제 이상의 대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는 지원이 제한되어 대졸 인원이 고졸로 지원을 할 경우 고졸 인재들의 기회가 상대적으로 박탈이 되기 때문이죠. 전문직 분야 같은 경우에는 공인회계사 자격을 보유하고 자격을 보유한 후부터 회계법인 실무경력 사 년 이상을 보유해야 합니다.
전문직 분야는 회계사 채용을 말씀하시는군요. 대졸 수준인 일반 분야나 사회형평 분야의 경우 비수도권 지역인재 할당제 적용이라는 문구가 있던데 이거는 혹시 어떤 내용일까요?
네, 비수도권 지역인재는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정 비율 이상의 인원을 채용하는 채용 목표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사는 별도의 인원을 할당하여 채용하고 있고요. 여기서 비수도권 지역인재란 비수도권 지방학교를 졸업하거나 졸업 예정인자, 중퇴한 자 또는 재학 휴학 중인 자를 말합니다.
네, 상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지원 자격은 입사 지원의 첫 단추이니만큼 꼼꼼하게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지원 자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신입직원 채용 전형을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먼저 서류 전형은 자기소개서의 적부 판정과 자격증 그리고 외국어 가점 평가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자기소개서는 불성실 기재자를 제외하면 적격자로 선정이 되어 가점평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불성실 기재자라고 하면 작성 항목을 미작성했다거나 동일 문장을 반복하거나 우리 공사명을 잘못 기재한다거나 표절, 그리고 오탈자가 있거나 최소 분량이 미달된다거나 블라인드 사항을 위배한다거나 이 부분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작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아, 저도 요즘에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지원자들이 이 점 유의해서 성실하게 작성해 주셔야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면접 전형 중 심층 면접에서 참고 자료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적부라고 하더라도 이 점 꼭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기소개서 문항은 공고에 게시가 되어 있고 본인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충실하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가점평가의 경우는 공통 자격이 최대 십 점, 직무 자격이 최대 이십 점, 외국어가 최대 십 점으로 합산이 총 사십 점이 되고요. 가점 세부 내용은 공고를 참조해 주시고 유효기간이 명시된 자격과 외국어 성적을 꼼꼼히 체크하셔서 입사 지원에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진짜 필기 전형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 공사의 필기 전형은 엔씨에스와 직무수행능력평가 그리고 인성검사 세 가지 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필기시험장에서 세 유형을 다 치르고 엔씨에스와 직무수행능력평가 점수가 높다고 하더라도 인성검사가 부적격으로 뜬다면 면접 전형 대상자에서 제외가 됩니다.
필기시험 과목은 이전과 동일한데 인성검사도 함께 진행이 되는군요. 그렇다면 인성검사는 부적격 대상자가 어떻게 되나요?
네, 인성검사는 상위부터 하위 등급까지 여러 등급으로 분류가 될 거고요. 최하위 등급은 부적격 처리가 됩니다. 우리 공사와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거죠. 또 인성검사는 심층 면접 참조용으로 활용되니 이 점 유의해 주셔야 돼요.
지원자분들께서는 해당 내용 인지하셔서 솔직한 태도로 인성검사에 임해주셔야겠습니다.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과 직무수행 능력 평가의 경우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먼저 엔씨에스는 오십 문항 중 의사소통, 직업윤리, 수리, 문제해결, 정보, 조직 이해로 분류가 되는데요. 기술 직군의 경우에는 기술 부분이 추가가 되고요. 직무수행 능력 평가도 마찬가지로 오십 문항이 출제가 되고 모집 분야별 출제 범위가 공고에 세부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난이도는 각각 사 년제 대학 졸업 수준, 고등학교 졸업 수준이고요. 사회형평 분야는 직군별로 채용을 하기 때문에 공통 문항들이 출제가 돼요. 특히 모집 분야별 공통적으로 우리 공사에 대한 관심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공사 고유의 직무 내용을 반영한 문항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채용 공고 내에 샘플 문항을 참조하시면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되실 것 같습니다. 전문직의 경우에는 이미 실무 경력이 있기 때문에 직무 수행 능력 평가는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필기시험을 합격하면 이제 마지막 고지인 면접인데 혹시 앞서 면접 전형이 개선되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기존 인바스켓 그리고 심층 면접과 더해서 올해는 집단행동 관찰 면접평가가 추가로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집단행동 관찰 면접은 조별과제 수행 과정에서 역할 분담이나 내부 토의, 그리고 결과 발표 수행 절차에서 보이는 응시자의 행동에 관찰하는 면접이에요. 인바스켓이나 심층 면접처럼 한 명씩 평가와는 다르게 조별을 편성해서 집단으로 면접을 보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집단행동 관찰 면접이라고 하니 뭔가 용어가 좀 생소한데 혹시 예를 들어 어떤 면접이 있을까요?
네, 용어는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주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과거 우리 공사가 진행했던 도미노 면접, 그리고 토론 면접이 해당이 되겠고, 단체 인바스켓 면접이라든지 협업하여 조형물 만들기 등이 속하게 됩니다.
아, 예시를 들어주시니 이해가 되네요. 단체로 평가받는다고 해서 뒤로 숨거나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직무역량 면접인 인바스켓은 어떤 걸까요?
인바스켓 면접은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했다 가정하고요. 여러 업무 과제가 동시에 주어지게 되는데 이때 과제의 우선순위를 부여해서 문제 해결하는 능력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실무자의 입장이 되어 업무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그 말대로 직무역량 면접이네요. 그러면 심층 면접은 어떤 건가요? 임원 면접 같은 건가요?
아니요. 일반 인성 면접과는 다르게 면접이 시작되면 먼저 정해진 시간 동안 지원자 본인이 피티 형식으로 자기 피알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피티 형식은 추후 면접 대상자에 한해서 제공이 될 예정, 예정이고요. 자기소개서 인성검사 결과뿐 아니라 이 발표 내용을 기반으로 질의응답을 진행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응시자 중심의 면접이 진행되게 됩니다.
면접은 대부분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방식으로 생각했었는데 자기 피알할 시간이 주어진다면 지원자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상태에서 평가가 가능할 것 같네요.
발표 실력보다는 내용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솔직 담백한 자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설명을 들으니 왜 심층 면접인지 이해가 되네요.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지원자들에게 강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채용 규모부터 채용 전형까지 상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전체 내용을 듣고 나니 이 어려운 관문을 뚫고 채용될 우리 신입 직원분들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혹시 지원자분들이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다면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이번 채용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입사지원 시스템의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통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내용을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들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한국지역난방공사 신입직원 채용 전형에 지원해 주시는 지원자분들께 혹시 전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여러분들께서 평소 갈고 닦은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할 거고요. 지원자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공감 채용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사 인재상에 부합하는 역량 있는 지원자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이것으로 지역난방공사 온라인 채용설명회 일 부 채용정보편은 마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채용 담당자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는 우리 공사 현업에 계신 네 분을 모시고 직무 소개와 취업 정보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 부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